카페 공화국. 카페가 많아도 너무 많습니다. 조그마한 카페는 이미 줄폐업을 했고 이제 대형 카페도 견디지 못하고 이렇게 문을 닫았습니다. 일 년에 폐업하는 자영업자만 해도 백만 명, 경제는 마이너스로 성장을 하고 있고 이제 자영업의 꿈은 모두 사라졌습니다. 모텔에는 사람들은 다 떠나버리고 이제는 비둘기들의 집이 돼버렸습니다. 반갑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전국을 떠돌아다니는 올빼미티비가 오늘 경북 달성군 비슬산 자락에 왔습니다. 이 카페도 작년에는 유치권 현수막이 양사방에 걸려 있었는데 지금은 누가 새로 인수를 했는지 한창 리모델링 공사를 하고 있습니다. 유가사로 올라가는 이쪽 계곡만 하더라도 무려 대형 카페가 여섯 개나 됩니다. 두 개는 이미 폐업을 해서 장사를 안 하고 나머지는 장사를 하고 있지만은 별로 손님도 없는 것 같습니다. 선진국들하고 비교를 하면은 우리나라 자영업자 숫자는 두 배, 세 배나 많답니다. 그런데 코로나 때부터 많이 폐업을 하고 망했는데도 아직까지 자영업자가 너무너무 많습니다. 이 정도 카페 지으려면은 돈 십억, 이십억 들어가는 게 아닙니다. 최소한 사오십억 정도 들어갔을 것 같은데 이렇게 잘 지어놓고 영업을 안 하고 텅텅 놀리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이게 경매로 나온 것도 아닙니다. 경사진 산비탈을 깎아가지고 카페를 지었는데 여름에 폭우 많이 오면은 딱 산사태 나기 좋게 돼 있습니다. 카페를 창업하는 자영업자 중에서 장사 시작해서 일 년도 못 버티고 폐업하는 숫자가 무려 삼십 퍼센트나 된답니다. 일 년, 이 년을 잘 버텼다 하더라도 삼 년까지 견디는 경우는 별로 없답니다. 삼 년이 지나고 나면은 자영업자들이 칠십 퍼센트가 다 폐업을 하는 게 이 카페 사업입니다. 옥상에는 조경도 깔끔하게 해놨습니다. 건물도 현대식으로 짓고 아주 잘 지어놓은 카페인데 결국에 손님은 없고 이렇게 망했습니다. 대구도 인구가 계속 줄어들고 고령화가 돼가지고 이제 더 이상 자영업자들은 버틸 수가 없습니다. 천구백팔십 년대만 해도 경제가 아주 잘 돌아갔습니다. 그때만 해도 경제 성장률이 팔 퍼센트, 구 퍼센트 이랬는데 지금은 고작 일 퍼센트도 달성하기가 어렵답니다. 그 당시만 하더라도 많은 사람들이 도시로 몰려들었고 도시는 팽창을 해서 무슨 장사를 해도 장사가 아주 잘 되던 시기였습니다.
그때 당시만 하더라도 대구 동성로에 가면은 사람들이 밀려서 다녔고 액세서리 같은 거 리어카에 싣고 팔아도 하루에 십만 원을 벌었답니다. 이제 그런 시대는 다시는 돌아오지 않을 겁니다. 지금은 다 인터넷으로 구매하고 마트도 망하는 세상입니다. 한국은행에서 발표한 자료를 보니까 올해 경제 성장률이 일 퍼센트도 기대하기 어렵답니다. 영 점 팔 퍼센트, 구 퍼센트 그 정도가 가능한 수준이라는데 또 물가는 안 오릅니까? 물가는 이 퍼센트 이상 오르고 실질적으로는 완전히 올해도 마이너스 성장입니다. 이렇게 경제가 어려우니까 사람들이 이제 지갑을 꽉 닫아버렸습니다. 사람들 소비 심리는 지금 완전히 꽁꽁 얼어붙었습니다. 실질적인 경제 성장은 이제 마이너스로 돌아선 지가 벌써 몇 년이 지났는데 그걸 또 마이너스라고 발표도 안 합니다. 모두들 쉬쉬하는 사이에 이렇게 상권들은 망해가고 있습니다. 아까 그 카페 바로 아래쪽에는 이렇게 오래전에 망한 모텔이 있습니다. 지금은 너무 오래돼가지고 유령 모텔로 변해 있습니다. 대구는 지금 인구가 급격하게 줄어들고 있습니다. 오 년 동안에 대구 인구는 십만 명 넘게 줄어버렸습니다. 과거에 번창했던 대구 섬유산업은 이미 오래전에 몰락을 했고 그렇다고 새로운 성장 동력도 없습니다. 대구에 무슨 큰 회사나 대기업이 있는 것도 아니고 일자리도 다 중소기업 이런 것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젊은 사람들은 대구를 다 빠져나가고 이제 대구도 노인들의 도시가 됐습니다. 대구는 노인들은 계속 늘어나고 있고 출산율은 영 점 칠오 명밖에 안 됩니다. 드론으로 보니까 모텔 뒤쪽에 빈집이 하나 있길래 보니까 자연인이 살았는지 이렇게 돌담을 쌓아놓고 황토방을 지어놨는데 사람은 다 사라지고 지금은 마당에 잡초만 무성합니다. 집을 전부 황토방하고 너와로 지어놓은 거 보니까 아마 전원주택 일 세대 집인 것 같습니다. 여기 살았던 주인장은 어디로 사라졌는지 이렇게 빈집만 덩그러니 남아 있습니다. 부산도 이제 제이의 도시 명함을 인천한테 곧 내줘야 될 판입니다. 지역 총생산도 이미 인천이 부산을 추월했답니다. 이제 이런 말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허경영이 옳았다. 애 태어나면은 일억씩 주자. 그러니까 인구가 늘더라. 바로 인천시가 출산장려금 일억씩 주니까 인천은 출생률이 확 올라갔답니다. 공중부양 이런 것만 안 했어도 허경영 인지도가 상당히 올라갔을 겁니다.
비슬산 자락에도 전원주택을 많이 지어놨습니다. 집이 지은 지가 상당히 오래돼 보이는데 이 동네도 빈집이 꽤나 있습니다. 주인장은 이 집을 떠난 지 아주 오래된 것 같고 지금은 완전히 폐가로 변했습니다. 이런 산골짜기에 혼자 집 짓고 살면은 참 심심합니다. 저 먼 산 하늘만 바라보고 뭐 이웃도 별로 많이 없고 부자가 아니라면은 이런 산골짜기에서 돈벌이 할 곳도 없습니다. 자연인 방송이 사람들을 다 망쳐놨습니다. 어떤 분들은 은퇴하고 나서 도시에 있는 아파트 팔고 시골에 와가지고 땅 사고 농지 사고 전원주택을 짓겠다고 마음을 먹은 사람들이 제법 있습니다. 그 로망을 실제 실현한 사람들의 집은 지금 이렇게 돼 있습니다. 나중에 나오려고 해도 불가합니다. 시골의 땅은 내놔도 팔리지도 않고 가격도 안 오릅니다. 그리고 전원주택을 사억 오억 주고 지어놨는데 전원주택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모텔도 망한 지가 한 이십 년 된 것 같습니다. 벌써 유령의 성같이 아주 비주얼이 장난이 아닙니다. 사람들이 떠나고 나니까 이 빈 모텔에는 비둘기하고 까마귀가 점령을 해 있습니다. 드론이 가까이 오니까 지금 공격을 한다고 막 날아다닙니다. 유가사 계곡 이쪽의 상권은 벌써 오래전에 이렇게 초토화가 됐는데 여기에다가 카페를 짓는다 해가지고 장사가 잘 될 것 같지는 않습니다. 여기서부터 유가사까지 이런 초대형 카페들이 여섯 개나 들어와 있습니다. 한때 베이커리 카페, 대형 카페 지으면은 자녀들한테 상속할 때 세금을 확 줄일 수 있다 해가지고 돈 좀 있는 사람들은 전부 이런 대형 카페를 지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많이 생기다 보니까 손님은 없고 결국에는 망하는 겁니다. 요즘 카페들은 누가 누가 크게 짓나 초대형으로 짓냐 이게 완전히 전쟁이 벌어졌습니다. 대형 카페 등살 때문에 조그만한 카페들은 망한 지 오래됐고 이제 대형 카페들끼리 경쟁을 하는 시대가 됐습니다. 커피 원두 가격이 많이 올랐다 해가지고 카페를 운영하는 사장님들 커뮤니티에 들어가 보니까 원두 일 킬로그램가 삼만 원이 넘었답니다.
원두 일 킬로그램 가지고 커피를 오십 잔 정도 뽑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커피 한 잔당 원두 가격만 해도 오백 원이 넘습니다. 그것만 들어갑니까? 가게 임대료, 인건비. 카페를 운영하는 지인한테 물어보니까 카페는 인테리어 비용도 상당히 든답니다. 그리고 매달 전기요금, 수도요금 이런 거 다 빼면은 남는 게 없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